배곧 신도시가 북쪽 라인 해서 아파트가 굉장히 많고요. 웬만하면 아파트 마주보고 있는 쪽 요 라인부터 검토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딱 찍어 드릴 테니까 그냥 벗어나지 마요. 그냥 아 쳐다도 보지 마세요. 그냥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앞쪽이 가장 좋아요. 그리고 가운데 동글뱅이 치는 요 라인은 일 층이 이제 먹자 형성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줄 평 거의 이제 자리가 잡았습니다. 대부분 들어올 곳들 다 들어오고 공실도 어느 정도가 좀 많이 해소가 되었고, 이번에 임장 가서 좀 느꼈던 게 사람이 너무 많아요. 배후 세대를 한번 찍어볼게요. 좀 넓게 이렇게 찍어보겠습니다. 윗동네만 했는데 만 팔천 세대입니다. 밑에까지 아파트 요 합치면 이만 세대 넘어갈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요 정왕동 구도심 소비를 하러 넘어오시게 되면은 정말 한 이만 오천 세대, 한 삼만 세대 정도는 쓸 수 있는 자리가 거의 잡혔어요. 이런 식으로 걸어서 와서 여기서부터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동선도 괜찮고 가장 많이 집결지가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직행버스가 엄청나네요. 여기는 지하철이 없지 않습니까? 방송에서 누누이 말씀드리는 자전거 주차, 킥보드 주차, 제일 좋아하는 노점, 요 라인이 무조건 특특특 A뿔 자리가 되겠습니다.